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복음 11장 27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을 하고 계실 때에 군중 속에서 어떤 여자가 목소리를 높여 선생님을 베었던 모태와 선생님께 젖을 먹인 가슴은 행복합니다 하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
올림픽이나 영화제 시상식은 대체로 금빛 메달과 트로피들의 향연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환호와 박수갈채를 받으며 수상하는 별들의 모습에 열광하고 누군가는 부러움 섞인 눈빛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들이 그날 받은 값진 결과는 그들에게 어느 날 갑자기 주어진 선물이나 행운이 아닌 오랜 시간 피나는 노력 끝에 얻은 그들의 결실일 것입니다. 오늘 복음 속 여인은 예수님을 향해 선생님을 베었던 모태와 선생님께 젖을 먹인 가슴은 행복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잉태한 성모님께 대한 찬사이자 부러움의 다른 표현일 수 있습니다. 시상식에서 수상한 사람들처럼 성모님에게도 예수님을 잉태한 사건은 어느 날 주어진 행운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킨 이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총과 신비일 겁니다. 우리는 이따금 성경 속 여인처럼 하느님의 은총과 참 행복의 결과만을 바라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복음 속 여인을 통해 하느님의 은총은 결과가 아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과정 속에 있음을 다시금 일깨우십니다. 막연한 부러움이 아니라 하느님을 따르는 충실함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얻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하느님 은총의 결과만을 바라보고 살고 있지는 않나요? 서울대교구 김준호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